세월 참 빨리 흘러간다. 며칠 전만 해도 무더운 여름에 태양볕에서 엄마랑 고추 따고 들깨 모종 심으며 얼굴에 흐르는 땀줄기가 옷을 흠뻑 적셨지. 요새 밭에 심은 옥수수가 영글어서 한 바구니 따다가 솥에 넣어 쪄서 먹는데 초저녁에 부는 서늘한 바람이 가을이 온 걸 느끼게 해주었어. 계절이 바뀌어가는 요즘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 예전에 가족들끼리 모여 딱 이맘때쯤 밭에서 따온 옥수수 한 솥 쪄서 빙 둘러 앉아 뜨거운 옥수수 두 손에 잡고 호호 불며 도란도란 웃으며 서로 얘기를 나누었던 기억이 나네. 세월은 참 빨리 흘러가는데 나만 예전 기억들 속에 갇혀 가족의 따뜻한 정을 그리워하고 있는 건 아닌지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었어. 젊어서부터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아침 일찍 농가밭에 나가 허리 필 새도 없이 굳은 농사일을 하며 자식들 키우며 살았다. 너희 어렸을 때 올망졸망한 꼬맹이들이 어찌나 귀엽고 이쁘던지 옆에서 놀고 있는 너희들 보고 있으면 힘든 농사일도 거뜬히 해냈지. 요즘 나이 들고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된단다. 내가 뭐 내세울 게 없어서 너희들한테 비빌 언덕도 못 대주고 나를 따라다니는 아군이 너희들한테 해를 끼치고 괴롭히며 창창한 너희들 앞길을 막지는 않을까 걱정을 많이 하게 되더구나. 땅만 보며 정직하게 살아온 인생이지만 닥쳐올 아군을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는지 몰라서 근심 걱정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 뿐이다. 젊은 너희들은 내가 답답해 보일 순 있겠지만 내가 힘도 없고 내세울 게 없어서 우리 가족들한테 들이닥칠 고난과 역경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지 통 모르겠구나. 제가 태어났을 때 큰아버지가 지어주신 연이란 이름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지어주신 이름으로 올바르게 자라서 성인이 되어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직장 생활도 꾸준히 잘했습니다. 이제는 나도 나이가 들어 집안 어른들 건강하게 모시려고 방문 요양보호사로 큰아버지와 아빠를 돌보고 있어요. 요즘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신 어른들을 보고 있자니 한편으론 걱정이 되면서 두렵기까지 합니다. 팔다리가 항상하니 살 집이 없이 집안에만 생활하시며 예전에 힘들었던 시절이 자꾸 떠오른다며 우울증세를 보이시며 죽을 때가 되었다는 말을 자꾸 하십니다.
철없는 내가 그 말을 들을 때마다 화를 내며 타박하고 문을 닫고 나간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라도 내 옆에 오래 살아만 계셔주시면 안 될까요? 왜 자꾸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만 하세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통로에 나를 가둬버렸다. 악착같이 이를 악물고 보이지 않는 통로에 어두컴컴한 길을 걸어가다가 주저앉아 버렸어. 상실감이 내 온몸을 묶어버리고 내 발을 멈추게 했으니까. 빛이 들어오지 않는 통로에 대고 소리쳤어. 제발 문 좀 열어달라고. 하지만 아무도 나한테 관심을 두지 않았지. 그렇게 나는 통로 속에 갇혀버렸다. 내 인생의 시간이 멈춰버린 것처럼. 올해로 3년이 되어간다. 갑작스런 사고로 허리를 다치고 두 발로 일어서지 못하고 휠체어를 타고 다닌 지 그쯤 됐어. 허리와 다리의 신경은 살아있어서 감각이 돌아온 지 1년이 넘었는데 난 아직도 이렇게 휠체어를 타고 다닌다.
집안에서 혼자 생활하는 것도 버거운데 이런 몸 상태로 직장 생활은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면서 앞날이 막막하기만 하다. 가족들이 자주 안부 전화를 한다. 나는 활기 넘치는 목소리로 통화를 하고 혼자서도 잘 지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는다. 내가 그날 기분이 좋던 안 좋던 나의 감정 상태는 중요하지 않다. 우리 가족들에게 걱정을 끼치는 게 나는 더 싫으니까. 언제쯤 두 발로 걸어서 현관문을 열고 바깥 세상으로 나갈 수 있을까? 예전에 건강했던 내 모습이 그립다. 모기가 발가락을 물고 도망갔다. 이렇게 신경은 살아있는데 왜 난 아직도 두 발로 일어서서 걷지 못하는 걸까? 연상이가 3년 전쯤 갑작스런 사고로 인해 허리를 다쳐서 휠체어를 타고 가끔 시골집에 오면 나는 아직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고통스러운 슬픔 속에 잠겨 있어.
연상이가 현관에 들어설 때 나는 방에 들어가 한참을 울고 나와서 연상이를 반갑게 맞아준다. 차갑고 냉정한 내가 내 동생을 볼 때면 한순간에 무너지더라. 이런 게 가족인가 봐. 뒤돌아 앉아있는 연상이 등을 괜시레 쓰다듬으며 누나는 숨죽여 기도를 해. 빨리 우리 연상이 걸을 수 있게 해달라고. 모이시며 사랑이 넘치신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며 당신 우러러 하와이 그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모님, 불쌍한 저희를 인자로운 눈으로 굽어보소서. 너그러우시고 자애로우시며 오 아름다우신 동정마리아님, 천주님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하느님, 외아드님께서 삶과 죽음과 부활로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 주셨나이다. 아멘.
내 인생의 시간을 조정하는 당신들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나에게 닥친 소름 끼치는 현실을 나는 부정하고 싶다. 가족과 친인척들은 나를 고립시키고 막말과 조롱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나 혼자서 걸어온 6년이란 세월이 허무하고 슬프기만 합니다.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칼끝을 안으로 겨누고 있는 인간의 끝없는 욕망이 자신뿐 아니라 가족, 친인척들까지 욕심의 늪으로 빠져들게 하고 있다. 우리 가족을 이렇게 만든 당신들의 추악함이 만천하에 드러날 것이다. 제발 더 이상 우리 가족과 친인척들을 이간질하고 끝없는 욕심의 늪으로 빠져들게 하지 마세요. 당신들이 가진 권력의 힘으로 우리 가족들을 망가뜨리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